지연 씨는 너무 솔직해요. 회의가 끝나갈 즈음 팀장이 웃으며 말했다. 회의실에 퍼진 얄팍한 웃음. 모두가 따라 웃었다. 지연만 웃지 않았다. 제가 뭐 틀린 말 했나요? 그녀의 말에 웃음이 사라졌다. 팀장은 헛기침을 하며 말했다. 그게 그런 건 아니고요. 좀 순화해서 말하면 더 좋겠다는 거죠. 사람들 기분도 있으니까. 지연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납득한 게 아니었다. 왜 기분을 생각해야 하지? 틀린 걸 틀렸다고 말한 건데. 그녀는 실수한 동료를 지적했고 쓸모없는 보고서를 비난했고 팀장의 말실수에는 정색하며 반문했다. 그럴수록 사람들은 그녀를 피했다. 회식 자리엔 초대받지 않았고 메신저 대화방에서는 말이 줄었으며 어느 날부턴가는 동료들이 하나둘 사직서를 내기 시작했다. 지연은 생각했다. 세상이 거짓말에 중독된 거야. 내가 아니라. 첫 번째 죽음은 민지였다. 그녀는 퇴사 직전 지연을 향해 이렇게 말했다. 넌 병이야. 사람 마음을 난도질하면서 그게 정의라고 착각하지 마. 그날 지연은 민지에게 이렇게 말했었다. 넌 무능하잖아. 자존심만 높고 실속은 없고 남 눈치만 보면서 허세나 부리잖아. 솔직히 그런 사람은 회사에 필요 없어. 그리고 일주일 뒤 민지는 회사 옆 건물 옥상에서 떨어져 내렸다. 아스팔트 위로 찢겨진 팔다리, 뇌수가 터져나간 머리, 깨진 핸드폰에서 마지막으로 남은 것은 십 분짜리 무음 녹음 파일. 경찰은 자살로 결론지었다. 지연은 직감했다. 그 말 때문이었을까? 두 번째는 팀장이었다. 그가 지연의 인사평가를 의도적으로 낮게 준 것을 알고 지연은 정식으로 항의했다. 싫어하는 감정을 인사평가에 반영한 거잖아요. 그건 비겁한 짓이에요. 솔직히 당신 같은 사람이 팀장 자리에 앉아있는 게 더 이상한 거예요. 역량도 없고 위기 대처도 못하고 책임은 늘 팀원한테 전가하면서. 다음 날 아침 그는 회사 앞 교차로에서 트럭에 깔렸다. 브레이크 고장이었다. 그의 시체는 아래 반신이 아스팔트에 눌려 쓸려 있었고 복부는 터져 창자가 인도까지 흘러내렸다. 그의 얼굴은 전면 유리창에 부딪힌 뒤 뒤틀려 있었고 오른쪽 눈알은 눈구멍에서 빠져나와 시멘트 바닥에 멍울처럼 굴러다녔다. 지연은 커피를 마시며 뉴스를 봤다. 그리고 속이 시원했다. 세 번째는 인턴 수연이었다. 밝고 예의 바르고 모두에게 잘 보이려 애썼다. 지연은 그런 모습이 거슬렸다. 선배는 되게 솔직하시네요. 부럽기도 하고 좀 무서울 때도 있어요. 지연은 웃지 않았다. 넌 가식적이야. 다 보여.
그 억지 웃음, 사람 비위 맞추는 말투, 싫은 것도 다 참고. 그렇게 살면 병 걸린다. 수연의 얼굴이 굳었다. 그녀는 그날 이후 회사에 나오지 않았다. 그리고 그 주말 시체로 발견됐다. 입안엔 본드가 가득 부어져 있었고 입술은 테이프로 감겨 있었다. 질식으로 죽었지만 그 전까지 버둥댄 흔적이 역력했다. 손톱은 하나도 남김없이 바닥 타일을 긁다 부러졌고 피와 접착제가 범벅이 된 방은 진흙탕처럼 냄새났다. 지연은 거울을 봤다. 나는 진실을 말했다. 그뿐이다. 그러나 거울 속 지연이 웃고 있었다. 그녀는 웃지 않았다. 넌 진실을 말한 게 아니야. 사람을 찌른 거야. 껍데기만 진실인 폭력. 귀에 속삭이는 듯한 목소리. 아니, 자신의 생각일까? 그날은 비 오는 월요일 아침이었다. 지연은 탕비실에서 커피를 내리고 있었다. 그 순간 찬장 위에서 뭔가 삐걱였다. 지연 씨, 속삭임이 들렸다. 이번엔 너 차례야. 솔직하게 말하자면 너 정말 지긋지긋했거든. 그 순간 유리 주전자가 떨어졌다. 유리 손잡이는 정수리를 관통해 뇌를 꿰뚫었다. 소리조차 지르지 못한 채 그녀의 입에서 피와 침이 섞여 거품처럼 흘러나왔다. 몸부림치다 찬장 모서리에 배를 부딪혔고 뾰족한 금속 모서리가 복부를 찔렀다. 창자는 조용히 그러나 정확하게 흘러나왔고 손은 마지막으로 허공을 휘젓다가 멈췄다. 그리고 거울이 그녀의 시선을 잡았다. 거울 속 지연이 웃으며 말했다. 이제야 좀 솔직해졌네. 회사 사람들은 말했다. 사고였대. 유리주전자 떨어져서. 그래도 참 솔직한 사람이었지. 그래, 무서울 정도로. 아무도 울지 않았다. 그녀는 끝까지 생각했다. 나는 그냥 솔직했을 뿐인데.